프리스타일 요가. 음악 마음에 들어요?
네.
어, 부츠컷 장난 아닌데. <laughs> 별로. 저기, 저기 약간 바...
야, 이공이공 어, 히트. 빅히트 예감이야, 저거.
아, 그래요?
기울여봐. 내가 완판해서 다시 올게.
아, 제발, 제발.
나 부츠컷 그냥 평상복으로도 유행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시?
네. 좀, 좀 저도 저도 요즘에 그냥 입는데 그냥 옷 입어도
미안해요. 남자도 입어도 되는 거야, 부츠컷?
부츠컷 남자도 되지.
저도 옷을 코디 하는데 요즘 스타일 자체가 부츠컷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됐네요.
온다니까.
잘 됐네요.
부츠컷 온다니까.
지금 입고 있는 윗도리는 발리에서 온 건가요?
예, 예, 예.
네. Made in 우붓입니다.
발리에서 비행기 타고 왔어요.
언제 도착했어요, 저거?
대한항공 타고 왔나요?
한,
아유, 가루다 한 거. <laughs>
<laughs>
한 삼, 사 주 됐네요.
네?
삼, 사 주.
아, 그렇게나 오래됐어?
네네. 차크라, 가슴 좀, 아, 예.
네, 왼쪽 차크라, 함사, 우측, 만다라, 우측 만다라, 잠깐.
함사, 만다라, 만다라. 예, 예. 만다라를 현대식으로 조금 모던한 느낌으로 재해석했고요.
저게 우측, 우측 만다라.
네.
네, 가운데 뭐예요?
함사.
함사,
함사.
함사가 뭐예요?
저 이렇게 액운을 막아주는 약간 그쪽 사람들의 그런,
무늬.
부적 같은.
내가 그 얘기 안 하려고. <laughs> 그치, 약간 그런
어,
그치.
느낌인 거지.
네, 에곤을 막아주는 함사.
어.
뭔가 나, 나한테 해로운 그런 거를 이 함사가 이렇게 막아준다라는.
헉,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 맞이할 때 딱 좋은데? 그죠?
아, 나 목걸이 안 했구나.
그래서 인도,
액바지 하나 묶어
액바지.
인도네시아 이쪽에
액바지는.
괜찮아.
보면은 저런 함사 장식이 약간 집안에다가 이렇게 좀 걸어놓고 약간, 어, 많아요.
되게 많죠. 어, 목걸이도 되게 많잖아. 자, 여기 홍진영 선수는 뭐 입은 거야?
뭐, 많아, 마, 뭐가 많, 많은데?
차크라.
어, 화려하게 많대?
차크라예요.
아,
네.
차크라. 이제 도착했어요. 어, 목걸이? 어, 지금 수련할 건데 괜찮아요? <laughs> 수련할 거.
수련할 때도 엣지를 <laughs> 놓치지, 놓치지 않아.
수련할 때 이렇게 묶어가지고. <laughs> 어? 머리에 이렇게.
자, 자유 수련할 프리스타일. 음악 안 바꿔도 되나? 아, 모르겠다.
바꿔봐봐.
음악 중요합니다.
프리스타일로? Y로?
어, 와이 그거.
어, 진짜.
우리 사이클럽.
옛날 사람들.
어.
일렉트로닉.
아 지코 노래도 아무 노래.
여기 다 팔십 년대생들이시죠?
그렇죠.
어.
아무 아무 노래. 아무 아무 아무
아모르 파티에 맞춰야 되나? <laughs>
아니 프리 클래스가 아니라 프리스타일? 아니 Y지 제목이.
어, Y, Y의 프리스타일.
요즘 아무 아무 노 아무 노래 챌린지 아시죠? 몰라요? 몰라?
알아요.
야,
알죠?
봤어요.
그거?
둘 신세대야?
어?
왜 이래?
근데 노래는 못 들었어.
응?
누구야?
지코
어, 나온다, 나온다.
한잔 한잔 해라.
지코야, 지코야, 지코?
이 노래 또 알면 또 약간.
지코 노래.